우리 삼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삼현 관련해가지고 오늘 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거, 내려갈수록 기회다라고 계속해서 그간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었고, 자, 오늘 드디어 자, 상승다운, 자, 급등다운 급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여러분들이 물려 계셨던 분들도 그렇고, 자, 밑에서 제가 계속해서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 그런 시점들, 자, 그리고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여기에서 종가 매매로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렸던 것까지, 자, 이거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대박이 난 거죠, 단기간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거 모든 것이 다 기회가 될 수 있고 힌트가 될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하루에 23% 정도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현재 시각은 오후 12시 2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앞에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종가상으로 과연 유지를 해줄지 아니면은 긴 윗꼬리가 달릴지 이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급등다운 급등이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윗꼬리가 크게 달린다. 자, 그러면은 지금 분명히 여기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 계실 텐데 이것이 어떻게 상한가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긴 윗꼬리가 달릴 것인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 자, 기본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켜가지고 영상을 찍는다라는 거는 언제나 그렇듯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영상을 항상 끝까지 집중을 하셔가지고 들으시면은 모든 것은 다 기회가 있고 모든 힌트가 있다. 자, 물론 이 종목뿐만이 아니에요. 자, 여러 가지 종목들 제가 항상 진행하고 있는 이 장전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노력을 하고 있고 종목을 선별하고 선정을 하고 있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자, 제가 매일매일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 여러분들한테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드리는 거 다 알고 계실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누적적으로 계속해서 불릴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을 반드시 얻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현재 상황 어떤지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다음에 어떠한 뉴스와 호재가 있는지, 자, 결국에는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모멘텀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가장 중요한 대응 전략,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자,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수행하셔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종합적으로 제가 항상 거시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 있죠. 여러분들의 계좌가 상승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매매를 해야 되는가, 어떤 종목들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인가, 자, 이런 얘기들도 중간중간에 곁들여 가지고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마지막에 하는 거, 항상 관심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 장전 시초가 매매 관심주 인증해드리고, 그리고 오늘 종가 매매도 여러분들 당연히 인증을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하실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바라겠고, 우리 좋아요 아직까지 한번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결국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호재가 필요하고 모멘텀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삼현 종목 방산, 그 다음에 이 로봇 관련해가지고 결국에는 둘 다 어쨌든 이 테마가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로서 계속해서 2025년부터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주도 섹터다라고 주구장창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산이라든지 로봇, 그리고 뭐 AI 등등등 요런 것들은 우리가 절대로 빼놓지 말고, 만약에 이것이 내려간다. 자, 근데 내려가는 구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는 차트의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현 같은 경우에 자, 다목적 무인 차량, 자, 이제는 자, 무인기, 자, 기본적으로 어떤 드론이라든지 어떤 무인 로봇들, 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기술 발전을 할 것이고 계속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런 관련주들은 무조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고, 반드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는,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은 선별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돌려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플론이라는 것을 개발을 해가지고 자, 무인화 방산 시장을 공략을 한다. 이런 호재가 지금 뜬 겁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퀴 달려있고, 자, 이것이 어떠한 목적으로 지금 개발이 되었는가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정찰, 자, 정찰이라든지 수송, 그 다음에 전투 지원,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감시, 보안, 재난 대응, 그 다음에 자율 운송, 자, 딱 봐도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자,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율 로봇, 자, 이런 것들이 지금 개발이 계속해서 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 전장뿐만이 아니라 민간 분야에까지 응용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민군 겸용, 자, 무인기다. 자, 이렇게 높이 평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어떤 전시 상황에서도 활용이 많이 되겠지만은 어떤 이런 재난 상황, 자, 이런 부분들, 자, 우리가 막 땅 꺼짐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뭐가 지진이 났다든지 아니면은 산불이 났다든지 등등등의 이런 재난 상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 투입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는, 그리고 사람은 인력의 한계, 자, 그 다음에 어떤 비용의 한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로봇들로 얼마든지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제 점점 더 확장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시에도 자, 위험한 구역, 자, 위험한 구역이라든지 자, 사람이 들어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는 구역들은 이 로봇으로 다 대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 드론들로 다 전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결국에 이런 무인 로봇들의 활약들, 자, 이런 것들이 점점 더 계속해서 우리 삶에 침투를 하고 더욱더 많이 차지를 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종목 4월 14일이네요. 자, 4월 14일에 기록방에다가 제가 다 근거를 다 남겨놨습니다. 자, 4월 14일에 종가 매매 사면 여러분들한테 추천 근거로 이렇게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남겨드렸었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거, 자, 인증, 자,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날짜 찍히는 거 확실히 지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자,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해가지고 다 보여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거 말 나온 김에 제가 이제 종가 매매도 그렇고, 자, 항상 자, 시초 장전 관심 종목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 그 부분 관련해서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4월 17일, 자, 오늘도 4월 17일 여러분들한테 장전 시초 관심 종목 오늘은 두 종목 여러분들한테 뽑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오전 8시 54분, 오전 8시 54분에 딱 두 종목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8시 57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고, 영상 후반부에 제가 모든 것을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인증을 다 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아이스크림 에듀, 그 다음에 M디바이스 이렇게 두 종목 드렸는데, 이거 지금 확인하시자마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검색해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왔었는지, 오늘 수익권이 충분히 나왔었는지 그 부분 확인하셔도 되고, 이따가 라이브로 후반부에 영상 찍어드리는 거 확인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자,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조금 조금씩 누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마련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똑같이 참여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증하는 거, 자, 이렇게 딱 클릭해가지고 오늘 날짜 찍히는 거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 다 해가지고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인증을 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자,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거, 자, 결국 올라가게 되면은 언젠가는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하락 추세, 자, 하락 추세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계속 추세 깨고 내려가는데 이거 괜찮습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하도 뭐라고 뭐라고 하시니까는, 자, 모든 종목이 아무리 자, 주도 섹터고 아무리 자, 모멘텀이 좋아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다. 반드시 꺾이는 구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지수 자체가, 자, 지수 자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는 억울하게 더욱더 빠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오히려 자, 세력들이 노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더 싼 구간에서 매집을 하거나 강력하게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싸게 만들 수 있으면은 싸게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은 오히려 싸질수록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이 지지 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추세 변곡, 상승 추세의 변곡점을 우리가 잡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무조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식으로 추세 저항 라인을 강력하게 지금 돌파를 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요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는 이런 흐름들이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우리가 몰빵까지는 아니더라도 분할 매수 관점에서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월 14일에 여러분들한테 종가 매매를 드렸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확실히 이런 식으로 저점이 만들어졌어요. 저점이 만들어졌고 저점을 높이는 이런 쌍바닥 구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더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흔들면서 가든지, 결국에 우리가 흔들면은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하면 되는 거고, 여기에서 더 올라간다. 자, 그러면은 앞에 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 순간 우리가 또 돌파 매매 형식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자, 큰 그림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자, 확실히 이런 식으로 파동이 굉장히 가파르고 자, 강력하게 나온다라는 거. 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기회다. 우리가 무분별하게 감으로 매매하고 그냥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고, 자, 그러면은 이건 리스크지만은, 자, 우리가 눌림이 나왔을 때 추세 변곡을 노리는 이 순간을 우리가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것을 기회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도 여기가 지금 고가권이에요. 여기가 지금 고가권이고 지금 밑에서 열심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을 계속해서 타이밍을 노릴 수가 있겠다. 그리고 이러한 타이밍은 당연히 제가 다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 자, 내가 혼자서 하기 힘들다. 내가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흔드는 종목들에 내가 좀 멘탈이 약해가지고 좀 갈려나가거나 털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확한 타점이라든지 어떤 타이밍들을 좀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대응 전략, 자, 모든 매매는 예측이 아니라 대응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대응 전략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이 자료, 대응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활용을 하시고 항상 매매에 참고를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이 내가 좀 속을 썩인다. 자, 그러면은 마냥 기다릴 것이 아니고요. 자, 언제쯤 올라올 수 있는지, 자, 그리고 내가 지금 이거를 언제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오히려 비중을 줄이는 게 나을지 등등등, 자, 확실하게 진단을 받으면서, 자, 보유를 하든지 아니면 뭐 매매를 하든지, 자, 잘라내든지 그걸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가 가진 종목이 수익 중인데, 자, 5% 먹고 팔아버린다, 3% 먹고 팔아버린다. 자, 근데 팔고 나니까는 100%가 가더라. 자, 이런 거는 또 실패한 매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지, 자, 이런 걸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미리미리 어떤 수익 극대화, 자, 수익 극대화와 리스크 최소화, 자, 리스크 최소화에 대한 이 전략, 이것들을 반드시 준비하는 거를 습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공하고 있는 종목 상세 대응 전략 폼이고요. 자, 이렇게 종목명 써드리고 여러분들이 매수가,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포지션 어떤 포지션으로 가져가야 될지 기준을 명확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와 매도가, 자, 목표가, 그 다음에 어디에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맞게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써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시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될지, 자, 제가 직접 코멘트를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가 설정이라든지, 자, 혼자서 매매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세한 대응 전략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방금 이렇게 상세 대응 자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자, 이렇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의지만 있으면은 본인이 관심만 있고 내가 이 종목을 확실하게 공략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의지만 있으면은 언제든지 제가 도와드린다. 자, 100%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자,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요. 이거는 누구든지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010-5745-8984번으로 자, 종목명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형형색색 알록달록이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설명란, 자, 영상의 설명란이라든지 아니면 고정 댓글란에다가 이걸 올려놓을 겁니다. 자, 올려놓을 건데 우리 스마트폰으로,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맨 위에 있는 이 노란색, 자, 노란색 링크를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간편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이 또 따로 있는데, 자, 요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서 매일매일 필수적인 정보들, 자, 필수적인 정보들을 한꺼번에, 자, 모든 것을 정리해가지고 보기 쉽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어떠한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특징주들이 있는지 이렇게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한눈에 한 번에 이것만 보시면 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섹터별로 도식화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오늘은 어떤 종목이 좋았고 어떤 종목이 안 좋았는지 이런 섹터별 순환매 그리고 섹터별 강세 종목들 확실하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오늘 이슈가 됐던 테마와 종목들을 이제 맵 형식으로, 자, 지도 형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전과 오후 나눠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떠한 종목들이 강세였고 특징이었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자, 뉴스 기사 링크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황과 더불어서, 자, 이렇게 마감 시황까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하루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료가 한꺼번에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든지 한 번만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들어가시는 방법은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자, 이 알록달록에서 세 번째, 자, 이 녹색, 자, 녹색의 자, 이 소통방 채널, 자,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이라든지 어떠한 종목 분석, 자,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아니면은 뭔가 주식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적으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에 있는 자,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여기에다가 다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자, 구독자분들이 차트 분석을 다 의뢰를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많이들 참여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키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도 계속해서 우상향시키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종가 매매 인증도 이렇게 무료 정보방에서 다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제가 스크린샷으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진짜로 이날 종가 매매를 드린 건지 아니면은 다른 날 줘놓고 이날 준 것처럼 자, 조작을 하는 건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인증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인증한 영상도 그대로 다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확인이 필요하다, 내가 확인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검색, 자, 검색을 누르셔가지고, 자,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자, 종가, 자, 이렇게 종가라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 여기에서 제가 드렸었던 종가 매매 종목들 리스트가 쫙 나오고 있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다 확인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이제 주식 10계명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마음가짐으로 새겨놔야 될 거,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캡처를 해 두시고 장 시작 전에, 그 다음에 장 끝나고 나서 하루에 두 번씩 반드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매매하고 분석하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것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거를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자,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하는 거, 자, 마지막으로 하는 게 뭐다? 오늘의 시초가 매매, 자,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 어떤 결과가 났는지, 자, 이거 생 라이브로 다 인증을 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 인증을 하면서 여러분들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아무도 강요하지 않는다. 자, 모든 것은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로 계좌를 불리고자 하시는 분들, 욕심 없이 매일매일 누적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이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자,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오늘의 시초가, 자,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에듀, 자, 뒤에 잘렸는데, 자, 아이스크림 에듀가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3.9% 시가 갭 띄우고, 자, 상한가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자, 26% 정도의 지금 수익 구간이 나왔고, 자, 당연히 오늘 종가상으로 이게 마무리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내일도 강력하게 더 한번 뛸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현재 시각 오후 8시 18분 지금 장 진행 중이다. 자, 그리고 제가 분봉상으로 이렇게 또, 자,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자, 시간 12시 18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2시 18분이라고 지금 찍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M디바이스. 자, M디바이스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1.51% 시가 갭 띄우고 17.9%까지 약 16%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다. 자, 그리고 여전히 지금 계속해서 추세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21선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봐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추세 우상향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리고 싶다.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종목을 하는 중에 있어가지고 반드시 주도주, 자, 주도주로 놀아야 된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늘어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 그 다음에 타점 잡는 거 제가 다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있고, 자, 시가, 아니 시초가, 자, 시초가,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다 드리고 있고, 아까도 계속해서 보여드리지만은 포토샵 인증, 추천 날짜 인증 관련해가지고 다 인증해드리고 있고, 자, 종가 매매는 추천 근거까지 다 제시를 해드린다. 그래서 무료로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관심만 있으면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참여 의사를 밝혀주시면 되겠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 제한이 있다. 자, 인원수는 당연히 제한이 있습니다. 개미 털기의 위험, 그 다음에 수급 꼬임, 수급 왜곡의 그런 분명 세력들이 눈치를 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한된 인원으로만 하고 있으니까, 자, 당연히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의지가 강력하신 분들, 그리고 남들보다 더 한 발짝 앞서가지고 내가 시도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먼저 돈을 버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노크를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부담 없이, 자, 모든 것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